잉크 한 방울을 올림픽 경기장만한 수영장에 떨어뜨렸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모두 섞은 다음, 그 수영장에 물한 방울을 채취해서 테스트합니다. 이것이 GCMS입니다. 바로 기체의 색층 분석을 위한 분광계죠 테스트하고자 하는 혼합물을 용해시킨 다음, 기체 상태로 가열시킵니다. 기체가 작은 튜브를 통과하면 물리적으로 원하는 성분을 다른 구성분으로부터 분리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분광계로 검출하면 아주 정확한 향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70만 갤러닝없는 올림픽 수영장에 한 방울의 잉크를 떨어뜨렸음에도 불구하고, GCMS는 잉크의 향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거의 530억분의 1을 탐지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놀라운 기능을 가진 기계이며, 하만엑스가 어떻게 제품의 안전성과 효능을 검사하고 입증하는지를 보여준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파만에스는 우주의 물리적 현상을 적용시키고 고대기록과 현대연구에 관한 연구를 하며 분자 분석을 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기후 조건을 검토하며 천연성분를 혼합하기도 하는 등 연구는 꾸준히 계속됩니다.